의협 지도부 두 명에 대해 면허 정지를 사전 통보한 정부는 병원을 떠난 전공의들에게도 면허 정지 처분을 고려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.
업무 개시 명령이 이루어지고 나면은 그것을 통보받은 즉시 어, 진료 현장으로 우리 전공의 여러분들이 돌아오시길 바라고 행정처분은 그 이후에 고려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
정부는 집단행동이 장기화할 경우 고발을 통해 면허 취소도 검토하고 있습니다. 정당한 사유 없이 업무 개시 명령을 거부할 경우 삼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해질 수 있는데 금고 이상의 형이 확정되면 해당 전공의는 면허가 취소됩니다. 실제 지난 이천 년 의료 파업을 주도한 의협 지도부는 징역 일 년, 집행유예 이 년을 받아 면허가 취소됐습니다. 정당한 사유 없이 진료를 중단한 경우가 처벌의 핵심 관건인데 정부는 전공의들의 집단 사직을 정당한 사유로 볼 수 없는 집단 행동으로 판단해 형사처벌이 가능하다는 입장입니다. 하지만 의사들은 반발하고 있습니다. 의협은 오늘 성명을 통해 전공의들의 사직은 개별적인 자유의지라며 집단행동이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.
사직 자체는 그 개인 의사에 따라서 할 수 있는 거고 사직을 막을 수 있는 법 근거는 어디에도 없거든요. 행정소송을 통해서 법원에서도 다투고 아마 헌법소원도 진행하게 되지 않을까.
여기에 전공의들이 수련병원과의 재계약까지 포기할 경우 근로기간이 종료되는 만큼 이들에게 법적 제재가 쉽지 않다는 의견도 있습니다.